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 자, 요 차는 뒷공간이 없어요. 그 대신 적재함이 삼천백입니다. 현대차 기준으로 요 차량을 일반 캡이라 합니다. 자, 요렇게 뒷공간이 있는 차는 슈퍼캡 거래 칭하고 있습니다. 포터 투 일반캡 차량이죠. 십사 년 삼월에 십팔만 킬로미터의 수동 무사고입니다. 좌측에 휀다 요거 교환했고요. 요게 문이 같이 충격에 의해서 교환이 아니고 판금 도색을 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환 작업은 안하고 판금 도색, 그렇게 저희가 성능 기록에 나왔습니다. 중요한 게 일 인 신조차 혼자 운행을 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소모품 타이어 완전 새거나 다름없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완전 새거나 다름없고요. 하체 부식 양호한 편입니다. 제가 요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여기서 윗부분을 찍어드리고 저기 이동을 해서 리프팅을 한 다음 하체까지 다 찍어드리는 업체입니다. 뒤쪽에 적재함 바닥 깔려 있고요. 적재함 날개 우러지고 그런 부분도 없습니다. 뒤에 후면 적재함 역시도 전혀 충격 먹고 데미지 입은 부분 없고요. 조수석 적재함 역시 이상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배기구 라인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다 이상이 없습니다. 제가 꼭 하체 영상 끝까지 지켜보신 후 문제 있는 점 제가 발견하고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로 와서는 트립 상태, 시트 상태, 콘솔 서랍장. 어이구, 여기 이렇게 삼각 표지판도 하나 있네요. 후차! 아, 깨끗하게 잘 타셨다, 그죠? 인젝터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체인 케이스, 어, 이건 한번 늘었는데, 이거 뭐 늘어서 작업을 한번 하셨다. 예를 들면 체인 소리가 났다든지 그런 부분에 의해서 앞에 한번 늘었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라지에타 누수 없고요. 제가 요거 올려서 상세히 한번 더 점검을 해봐 드리겠습니다. 우차!
그리고 이 차는 저희가 처음에 입고됐을 때 클러치가 너무 빡셌거든요. 여기에 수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클러치가 너무 빡세서 클러치 작업까지 다 해놨습니다. 자, 운전석 트림 역시 이상 없고요. 여기 시트 해짐이 있어서 시트 업체에서 맡겨서 시트 커버 하나 작업을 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클러치 작업이 돼 있다. 리모컨키, 예비키 다 있고요. 아, 클러치 말랑말랑하다. 당연히 기아 걸림 없죠. 그러면 일단 씨디 오디오에 사이드미러 열선, 옵션은 조금 딸리나 엔진 성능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아주 좋네요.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요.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자, 엔진 소음 전혀 이상 없습니다. 자, 제가 요 차를 올려서 하체 점검 하겠습니다. 네, 신부장이 계속 하체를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좀 자랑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위를 찍었죠. 차를 요렇게 이동을 해서 후진으로 올려서 이렇게 하체를 점검을 해드린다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우리 후륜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부식 조금 칠까지는 있으나 으스러지고 그런 부분은 전혀 안 보입니다. 이게 제가 왜 이렇게 자꾸 하체를 보여드리냐 하면요, 프레임이 사가 내렸는 차는 사지를 마시라 이 말입니다. 이 프레임이, 왜냐하면은 프레임에 보시다시피 이런 쇼크옵서버라든지 다 달려 있어요. 판스프링이라든지 완충할 수 있는 장치가 다 달려 있기 때문에 프레임 사가는 절대 사시지 마십시오. 아무리 싸더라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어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뒤쪽 실린더 역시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배기구 라인도 보시다시피 파손 없습니다. 요런 녹은 조금 있는데 파손되고 그런 부분은 전혀 없어요. 뒤쪽에 후륜 오일, 십자 베링 조인트. 요게 나중에 오일 교환하시면서 구리스 한번 쳐달라고 꼭 요청하십시오.
그 다음 수동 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디피에프 역시도 충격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네요. 대차는 클러치 작업대가 있고요. 어, 이 포크 포크 다 새거 들어가 있습니다. 클러치 굉장히 말랑말랑한 거 제가 위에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 미션 볼트 하나 풀었는 자국 다 나네요. 클러치 작업 다 돼 있고요. 엔진 오일 그냥 말 그대로 묻어나는 미세 누유는 checking될 수 있겠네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 정도는 그냥 무시하시고 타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 때문에 수리를 하시려고 하는데 제 생각으로는 그냥 이 차가 폐차되는 날까지 바닥에 떨어진 일은 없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은 한번 교환하셔서 주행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엔진 오일 교환하시면서 여기 고코볼트 풀어서 미션 오일 색깔 한번 보시고 안 좋으면 교환. 자, 후륜 오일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색깔 보고 안 좋으면 교환. 아이고, 타이어 제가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새거나 다름없고요. 라지에타 누수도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역시도 다 교환돼가 있네요. 풀로 깨끗하고요. 네, 앞에 부분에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못 보십니다. 차 밑에 들어와도 이런 부분 못 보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점검해 드립니다. 그래서 당연히 프레임에도 충격 먹고 그런 부분도 없습니다. 하체에도 뭐 토션바, 활대, 엔드, 쇼바 이런 부분들 전혀 소음나고 풀림 전혀 없습니다. 자, 저희 매매 상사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다 찍어 드립니다. 키로수가 많거나 적거나 이렇게 찍어서 다 안내를 해드리는 업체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 원하시는 물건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 이상 신부장이었습니다.